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해본 게임은 알비온 온라인입니다. 얼마 전부터 유튜브 광고에 중후한 목소리로 알비온 온라인은 샌드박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광고 엄청 나오는 게임이죠. 솔직히 지겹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그래도 광고의 힘 덕분인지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캐릭터 생성할 때 커마를 하게 되는데 약간의 프리셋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합니다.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고를 수 있었으며 지금 고른 커마가 영구적인 건 아니고 게임 내에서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그렇게 저도 캐릭터를 만들고 서버를 한번 봤는데요. 원래는 단일 서버였지만 얼마 전에 아시아 서버가 오픈했다고 합니다. 아시아 서버라고 해도 싱가포르에 위치한 만큼 핑이 좋다고는 말 못할 정도군요. 게임에 접속하면 튜토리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그래픽 부분에서는 요즘 최신 알피지들의 그래픽과는 사뭇 다른 뭔가 롤이나 와우가 생각나는 그래픽입니다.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시점은 quarter view 방식이며 회전은 따로 안되고 zoom in out 정도만 가능합니다. 이곳에서는 게임 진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퀘스트가 있었습니다.
Another survivor. Yeah?
하면서 느낀 건 한글 번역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뭔가 이 퍼센트 정도 모자란 느낌도 있군요.
You can do this.
그렇게 튜토리얼 진행 도중 많은 수의 유저들과 한국인들이 전체 채팅으로 대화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 직업의 개념이 따로 없습니다.
Help yourself.
그래서 방금 전까지 검을 사용하던 제가 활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었죠.
Beware the wild.
아 참, 무기나 장비를 착용할 때 이렇게 사용할 스킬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취향이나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어서 꽤나 높은 자유도가 느껴졌습니다. 사실은 완전히 없다고는 볼 수 없는 게 일종의 숙련도 개념이 있기는 합니다. 따라서 높은 등급의 활을 사용하고 싶다면 활 숙련도를 올려야 하는 것이죠. 이는 방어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갑옷은 크게 철과 가죽 그리고 천으로 세 종류가 있는데 여기에도 숙련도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면 약간의 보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 중에는 프리미엄 서비스 삼 일 체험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게임의 상점을 한번 미리 보겠습니다. 우선 골드라는 캐시 재화를 인게임 재화인 실버로 교환 가능했으며 수요 공급에 따라 시세가 변경되는 걸 확인 가능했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스킨을 판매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스킨에는 따로 능력치가 있는 것은 아닌 듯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까 말씀드린 프리미엄 서비스인데요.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면 각종 혜택이 있으며 적지 않은 걸로 보였습니다. 프리미엄 서비스 자체는 캐시 재화인 골드로도 인게임 재화인 실버로도 구매가 가능한 걸 확인 가능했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 아까 전 보여드린 것처럼 제작도 가능했지만 이렇게 각 마을에 있는 시장에서 실버를 지불해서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각 장비에는 티어가 있고 말씀드렸던 숙련도 레벨에 따라 사용 가능한 티어가 다르기 때문에 돈이 많다고 해서 처음부터 무조건 좋은 장비를 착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 두 가지 외에도 득템을 해서 장비를 맞출 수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웬만해서는 제작은 하지 않고 시장에서 구매를 하거나 득템을 해서 장비를 맞춰줬습니다. 초반에 어느 정도 퀘스트를 해주고 나면 더 이상 퀘스트가 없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게임은 퀘스트에 따라 성장하기보다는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성장하는 방식의 오픈월드 게임입니다. 유저도 놀라울 정도로 정말 많은 걸 확인 가능한데요. 알비온에는 채널 시스템이 따로 없다 보니까 분산되지 않고 한 곳에 모여 있어서 더욱 많게 느껴집니다. 이게 근데 엔피씨를 가릴 정도로 많다 보니까 살짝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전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을에 있는 원정 마스터 엔피씨를 통해서 개인 원정을 가봤는데요. 일종의 솔로 레이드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알비온의 사냥은 뭔가 롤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잡몹들도 이런 스킬을 사용하며 이 때문에 잡몹과의 싸움도 긴장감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그런 만큼 피로도가 많이 쌓이는 느낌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아쉽게도 게임 내에서 화려한 연출이나 컷신 같은 거는 볼 수 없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보스가 개인적으로는 임팩트 있다는 느낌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게 보스전인데 따로 등장 연출 같은 게 없었죠. 그래도 전투 자체는 재밌었으며 만약 롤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더욱 재밌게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개인 원정 같은 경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필드 던전이 있었으며 이곳은 아까 전 개인 원정처럼 일정 목표가 있다 보다는 사냥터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몬스터는 일반 필드 몹에 비해서 강력해서 혼자 사냥은 힘들고 다른 유저들과 파티를 맺어서 사냥을 했습니다. 알비온을 하다 보면 파티 가입 권유를 많이 받을 수 있어서 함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필드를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초록 던전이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일반 필드에 비해서 경험치 같은 건 적지만 던전 내에 최종 보스까지 잡으면 상당히 괜찮은 보상을 줍니다. 돈을 벌고 득템을 하기에 괜찮은 던전입니다. 이렇게 중간 보스도 있었으며 얘네들을 잡아도 보상이 있었습니다. 적의 스킬은 이렇게 발판이 나와서 보고 피해주면 됩니다.
계속 전진해 나가다 보면 이런 발판 같은 게 보이고 그러면 이제 곧 최종 보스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알비온의 피브이는 굉장히 재밌는 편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게임에 비해서 연출은 부족할지 몰라도 전투가 엄청 긴장감 있고 재밌었거든요. 이렇게 던전을 클리어해서 얻은 재화를 통해서 상위 장비로 맞추어가는 계단식 성장의 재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전투 도중 일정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 리셋이 된다는 것인데요. 이게 경계가 나와 있지 않아서 한참 잘 전투하다가 몹이 제자리로 가면 맥 빠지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셋되면 몹의 체력도 원상복구됩니다. 어떤 유저에게 결투 신청을 해서 피브이피를 해봤습니다. 돈을 걸고도 할 수 있는 걸로 보였습니다. 알비온의 꽃은 사실 피브이피라고 합니다. 저는 그렇게 많이 즐겨볼 수는 없었지만 확실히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가 롤을 거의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이건 정말 롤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알비온에는 각 맵마다 yellow zone, red zone 등 각 구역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는 필드 피케이가 가능한 여부나 이에 따라 죽었을 때 아이템이 떨구거나 파괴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한때 고전 알피지 게임에서 많이 채용했던 시스템이죠. 요즘은 거의 사라졌는데 알비온에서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요즘 모바일 게임도 간혹 죽으면 아이템 파괴가 되고 그러면 다이아로 복구가 가능하지만 여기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파괴되거나 떨어뜨리게 되면 그걸로 끝이죠. 그래서 무조건 비싼 장비를 차고 다닌다 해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름이 빨간 일종의 가오 상태의 녀석들에게 다구를 당해서 뺏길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다행히도 알비온은 전 지역이 자유 피케이 지역인 건 아니고 일부만 그래서 맵을 잘 보고 피해 다니면 큰 사고는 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유저가 자기를 죽이려 하는 유저들이 있다고 같이 지나가 달라고 하는군요. 방금 전 그 두 녀석인가 봅니다. 그래서 파티를 맺고 한번 가봤는데요. 어우, 저도 죽을 뻔한 거 겨우 살았네요. 고난을 함께하면 사이가 더욱 돈독해지죠. 이게 인연이 되어서 같이 던전을 돌고 친해지기도 했습니다. 확실히 이 게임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해야 난이도도 쉬워지고 훨씬 재밌습니다. 참고로 방금 전처럼 지나가는 길에서 기습하는 녀석을 갱커라고 합니다. 여러 명이 연합한 무리가 지나가는 길목에 대기한 다음 유저들을 기습해서 죽여서 얻은 아이템을 통해 돈을 버는 녀석들이죠. 저 또한 잠깐 파티원이 어디 간 사이에 이렇게 기습을 받아서 죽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죽으면 제가 가진 모든 아이템을 잃어버리게 되어서 한순간에 원점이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돈과 창고에 맡겨둔 아이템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단 이거 현타가 장난 아닙니다. 아예 모아둔 돈이 없거나 그러면 큰일 날 수도 있기도 하죠. 아까 전 죽기 전에 장비나 가진 것도 많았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티원에게 상황 설명하고 혼자 다시 장비 맞추면서 성장해줬습니다. 이번에 해본 알비온은 이틀 동안 무려 열일곱 시간이나 했을 정도로 재밌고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죽으면 아이템을 떨군다던가 노가다를 통해서 숙련도를 올려야 하는 점 등 고전 알피지에서 많이 사용했던 시스템들을 채용한 건 인상 깊습니다. 또한 퀘스트가 없지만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며 사냥을 할지 채집이나 채광 등을 할지 아니면 갱커가 되어서 나보다 약한 사람의 아이템을 뺏어 성장할지 모든 게 자유로웠습니다.
맵 곳곳에 다양한 포탈을 통해 구석구석 모험하는 재미 또한 존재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많은 고전 게임들이 버린 시스템인 죽으면 아이템을 떨구는 시스템은 상실감을 주어 한순간에 게임을 접게 만들 수도 있었고, 자동 시스템은 없으며 숙련도 성장은 많은 시간을 잡아먹는 걸로 보였으며 이는 웬만한 게임들보다 훨씬 많은 양의 노가다를 요구합니다. 따라서 게임 자체가 호불호가 좀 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땅한 퀘스트가 없는 것처럼 스토리가 거의 없는 거나 다름없어서 스토리나 세계관을 보면서 하는 걸 좋아하는 게이머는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비록 퀘스트가 없지만 계단식 성장 구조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성장의 재미는 훌륭했습니다. 알피지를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한 번쯤 해보셨으면 하는 게임입니다. 우선 높은 자유도가 주는 재미와 전반적으로 고전 게임의 시스템을 많이 채용했으면서도 전투 자체는 세련되고 긴장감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보여드린 거 외에도 정말 많은 콘텐츠가 있는 걸로 보였습니다. 아 참, 아까 전 저와 헤어졌던 파티원은 제가 노력해서 아이템도 맞춰서 결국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래도 허위 광고 게임은 아니었다.